한 팬이 놀이공원부터 부수고 시작합니다.
아, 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쪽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요. 파란색 롤러코스터 물과 함께 이렇게 크리스탈 수정으로 꾸며주고, 일로 나오면은 이렇게 화장실이랑 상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갈 수 있고, 저기 가보시면은 지금 벌써 이렇게 줄 엄청 서 있죠. 야, 야, 스피닝 코스터 대박이다. 줄 완전 많이 서 있는데요, 여러분들. 그러면서 사람 수도 다시 백칠십 명대. 와, 효과 짱짱이에요. Phase 터빈 코스터는 뭐죠? 천오백, 천오백 원짜리가 이거 열린 거야? 이거 뭐지?
어, 터빈이 제 걸걸요? 그, 불나는 거.
뒤에서 불 나오는 건가요? 아, 진짜로? 어드밴스 에디터. 제가 요거 좀 알려드릴게요. 요거를 돌리면 요렇게 휩니다. 신기하죠? 그 다음에 빌드. 아, 지금 요 파란색 코스터랑 부딪힐 수도 있나봐요. 그러면 조금 더 가볼까요? 빌드. 어, 이거 안 되네요. 이거 취소하겠습니다. 다시, 다시 할게요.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법은 여기 Snap Node to Grid 요거 클릭한 다음에 요걸로 돌아오시면 이어서 지을 수 있어요. 그대로. 저는 부스터 트랙을 여기서 걸어서 직선으로 몇 개를 좀 해주고, 자, 여러분 한번 이 파란색 롤러코스터의 가운데도 지나가 볼까요? 와우, 대박.
뭘 만드신 거예요? 동네 장사 안 되게. 안 그래도 놀이공원 네 개가 붙어 있구만.
<laughs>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우리가 경쟁을 하고 있지만은 또 재밌게 또 타봐야 될 거 아닙니까?
안 보입니다.
나만 가나요?
<laughs> 혼자 앉으셨는데요?
안녕.
아, 보이는데!
빨리 타고 올라와!
<laughs> 띠용!
됐다.
와.
저희 이번 롤러코스터의 컨셉은 동네 한 바퀴입니다. 이쪽 보시면 이렇게 사이로 지나가고요. 여기서 관객들과 부딪힐 것만 같은 속도로 쭉 지나가서 속도 더 받아서 여기 사이로 확!
오.
이렇게 마무리되는, 깔끔하죠?
에이, 집에 있는 거네.
에이, 왔는데 어디서 타는지 모르겠네. 집에 가야지.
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잠깐만, 여기 출구가 제대로 안 돼 있네. 그리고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, 네. 아, 이쪽으로 오세요, 연비님.
또 가두리 양식이었네.
아, 가두리 양식 아니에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네, 이쪽으로 오십시오. 왔네요, 벌써.
아,
타세요. 아유, 빨리 타세요. 네, 좋습니다. 이번에는 일 인칭으로 한번 가볼까요? 와우. 난리나요, 여러분들. 한번 달려봅시다. 자, 갑니다. 부스터 레일 한번 밟고요.
오,
속도가 올라가면서 제가 지어놨던 롤러코스터 레일의 사이사이를, 그 다음에 관객들과 부딪힐 정도로 가깝게 지나가면서 엄청난 속도가 붙어서 요렇게. 와우.
어. 제가 봤을 때 이거 열여덟 명 못 하고요. 두 명에서 한 세 명 정도 예상합니다.
나가주세요. 저희 놀이동산에서
<laughs>
오픈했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, 아 뭐야, 랜드님이랑 연비님 왔다 가니까는 왜 열 명이 줄어있어? 사람이
<laughs> 아니, 저희가 더 재밌죠? 다 오세요. 이쪽으로.
말 걸고 다 데려갔네.
<laughs>
에이, 뭐, 그럴 수도 있지.
말 걸어서 데려갔어.
이게 경쟁이지.
이게 경쟁이지.
<laughs> 안 되겠다. 나도 가서 데려와야겠다. 모름지기 사람을 데려올 때는 구린 곳에서 데려와야 돼요.
어딘지 딱 보이네.
음, 어디 보자. 여러분, 도대체 왜 이런 곳에 오신 거예요? 왜 도대체 이런 곳에서 시간을 낭비하고 계시나요? 여러분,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합니다. 항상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케빈 놀이동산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어?
아무도 들은 척도 안 하잖아요. 제 놀이, 놀이동산에 빠져가지고 지금.
여긴 사장이 나사가 빠졌네요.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, 아니고요. 어, 저희 나가시네.
네.
속속들이 나오시네.
어, 아, 형,
예, 나오세요. 네. 네네.
온 김에 여기 이거 <laughs> like 좀 눌러주세요.
이게 뭐예요? Like?
좋아요요, 좋아요. 네.
아, 좋아요 누르는 거예요?
네.
연비님이 이십육 분 전에 눌렀네요.
자기도 눌러달라면서 <laughs> 누르시더라고요.
아, 아, 그렇게 좋아요 교환을 하셨다?
네. 우리도 교환합시다.
그래요. 눌러드릴게요. 제가 한팬님을 어떻게 믿죠?
저 이미 눌렀어요, 이미.
아, 누르고 왔어요?
네, 누르고 왔죠.
아, 그래요? 알겠어요.
네.
눌렀겠나? <laughs> 눌렀겠냐? 아, 뺄 수 있어요? 형 죄송합니다.
취소 안 되네. 아,
아, 아, <laughs> 오케이.
아 뭐야. 아, 한편아 일로 와.
들어가 보세요.
아, 눌러줘. 일로 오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, 일로 오세요.
<laughs>
아, 이미 누르셨네, 한팬님.
맞아요. 삼 분 전에 이미.
오, 어, 의리를 지키신, 어, 의리를 지키시네, 이분.
의리, 의리. 네.
오. 자, 여러분들 날이 밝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제 뒤에 케빈의 테마파크 별 다섯 개. 여러분들 드디어 평점이 별 다섯 개를 넘어섰고, 그 다음에 손님도 지금 백팔십삼 명 넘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백 명이 달성되면은 이 컨텐츠를 그만하고 다른 로블록스의 타이쿤류나 다른 어떤 맵들 그런 것도 한번 즐겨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너무 이것만 하면 재미없으니까요. 과연 이백 명이 오늘 될지 여러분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랜드도 다섯 개 달성했네요.
<laughs>
오, 좋습니다. 와, 여러분 연비네도 어느새 다섯 개. 야, 다들 다섯 개는 했네?
으흠.
대단하네요. 어, 맞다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눌렀었나요? 오, 잠시만요. <laughs> 연비님,
네.
좋아요가 세 개인데 모르는 사람이 두 명 있네요.
<laughs>
언제 하셨죠? 저희 몰래요? 음...
예, 예, 예전에요. <laughs>
아, 그러셨구나. 어, 좋아요가 눌려 있어서.
그래서 그때 받았다 했잖아요. 뭐, 외국인이 저한테 so good.
아, 맞다. 외국인이랑 한번 했었다 했었죠? 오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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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찼어요.
맞아, 맞아. 안녕?
아, 이런 식으로 천천히?
네, 천천히 이렇게 연기 맞으면서. 이거 화석이거든요.
아니, 지난번에도 여기 왔다가 연기 먹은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요.
아니, 왜?
이거 조금 많이 맞으시면 바로 실려가야 되시거든요.
아니.
알아서 피해서 맞으세요.
아, 네. 마스크 끼고 올게요. 근데 연비님 옆자리에 레전드님이 그 남친분이신가봐요.
아, 아 방금, 방금 일 일이었어요. 방금.
아, 이름이 전설이시네. <laughs>
<laughs>
어, 레전드. 어. <laughs> 지금 시청자분이 전설씨 한자가 앞전자에 혀설자 써가지고요. 그 앞에 혀. <laughs>
<laughs> 아 표현은 뭐야?
어, 좋은 한자네요.
<laughs>
네.
<laughs>
앞선 혀라는 뜻이고요. 연비님 저희 남친분 그냥 가시는데요?
아, 이제 헤어졌어요, 방금.
아, 그래요? 아, 아, 삼 분 커플이셨구나.
아, 네, 이게 잠깐의 어, 유흥이었달까.
하지 말랬지, 그런 드립. 그런 드립 하지 말랬지 내가. 저 사람은 왜 쏜살같이 지나가는 거지? 음... 아, 왜 다시 오지? <laughs> 아, 아, 그냥 지나가던 거 지나가지.
<laughs>
아, 참. <laughs> 타고 싶으세요, 이거 혹시?
네, 이거 뭐예요? 새로 한 거예요?
예.
우와, 탈래요.
아, 따라오세요.
너무 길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이거 순식간에 돌아요. 아니, 잠깐만. 이게 날이 밝아가는데 이게. 어, 왔네요. 어, 한팬님 잠깐만요.
네.
지금 이백 명이 돼서요. 예, 엔딩 갈게요. 네.
아니요.
모여주시고요. 네.
네.
그래도 타- 타봐야 되지 않을까요? 여기까지 왔는데?
<laughs>
지 맘대로네. <laughs>
아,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, 아, 백구십구 명 됐네요. 타러 갈까요?
아, 타야겠다. 아, 깜짝 놀랐네.
네.
못 타는 줄 알았어요.
아, 어, 이백 명 됐네요. 네, 엔딩 가요.
어떡해요!
<laughs> 저희 놀이동산 앞으로 왜 모여주시고요. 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테마파크 타이쿤 로블록스 한번 즐겨봤는데요. 저희가 이백 명 달성 이제 하면서 엔딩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로블록스 컨텐츠 점프맵도 한번 해볼까요? 다른 것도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바로바로 해서 머리 아파.
탈모하라, 탈모하라, 탈모하라.
작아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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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져, 작아져.
탈모하라, 탈모하라, 탈모하라. 머리 받아라, 머리 받아라. 대머리 되라, 대머리 되라.
한팬이 놀이동산 폭파하러 가겠습니다.
아유, 아, 엔딩합시다, 엔딩합시다.
가자!
우후!